예, 오늘은 치산 효령에 있는 치산 관광단지에 텐트촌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는 올라올 때 입장료를 2,000원 받네요. 차당. 그러니까 텐트촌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차장도 잘 돼 있고 멋집니다. 예, 옆에는 시원한 물도 흐르는 계곡이 있네요. 계곡이 시원합니다. 여러분들 시원한 물 보이시죠? 여기 발 담그고 있으면 시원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물소리도 나죠? 시원한 물소리 계곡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시네요. 오늘이 주말인데 조금씩 많이 오고 계십니다. 지금 여기가 텐트촌 입구로 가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매점도 있네요.
네. 안녕하세요. 치산 매점입니다. 매점 주인입니다. 여기는 우리 매점에는 각종 주류와 술, 아이스크림 이런 것들이 각각 많이 팔고요. 닭백숙이랑 닭불고기도 판답니다. 그리고 많이 더우신데 치산을 물 좋은 계곡 치산으로 놀러 오세요.
여기는 미리 오신 분들이 텐트 치고 쉬시고 계시네요. 시원한 자리 멋집니다. 공기도 좋고. 참 경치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주말 오후라서 이제 한 분씩 보이시네요. 자꾸 올라오십니다. 여기는 상수도 시설도 잘 되어 있습니다. 예. 물이 필요하시면 여기서 씻기도 하고 이렇게 하라고 상수도가 잘 되어 있네요.
여기 미리 오신 분들 많이 고기 구워 먹고 하시네요. 여기서는 화장실도 공용 화장실 잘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캠핑카로 즐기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아, 여기 물놀이 즐기시는 분들 가족 단위로도 계시네요. 물이 시원합니다. 예, 여기는 이렇게 개별적으로 텐트를 치고 할 수 있게 텐트촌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나무 그늘이 많이 있어서 덥진 않겠네요. 나무 그늘이 아주 좋습니다. 예. 역시 캠핑 오면은 고기 굽는 게 좋죠. 먹음직하게 보이죠.